주세요.
네.
자연수 n에 대해서 라고 돼 있고 P0의 좌표가 0,0이라고 시작하라고 되어 있네요. 맞죠?
네.
자, 그러면 이 점을 이걸 지나고 기울기가 n분의 1인 직선이 y는 n과 만나는 점을 pn이다라고 하네요.
네.
그러면 조금만 n에 1, 2, 3, 4 이렇게 넣으면서 좀 문제 상황을 이해시켜 줘 볼게요. 자, 일단은 0,0에서 시작을 하고요.
네.
P0가 되고요. 여기 n에 1을 넣을 거야.
네.
그럼 n에 1 넣으면 상황을 P0를 지나고 기울기는 1이고 y는 1과 만나는 거.
네.
기울기 1이제?
네.
이걸 지나는 거 맞지?
네.
그다음 y는 1과 만나는 거 맞지?
네.
y는 1 여기 있으니까 여기가 1인 거 맞나요?
네.
그래서 여기가 P1이 되는 거야. 그 다음 또 n에 2 넣어볼게.
네.
2 넣으면 P1을 지나고 기울기는 2분의 1.
2분의 네.
줄어들지? 그 다음에 y는 2랑 만나는 거라서 요렇게 되겠죠. 조금 낮아지고 근데 이번엔 2가 되는 거잖아. 맞지?
네.
근데 그때 x값은 3이 되는 거 알겠나?
네.
왜냐하면 기울기라는 것은 이것분의 이거죠.
네.
근데 이 y값은 항상 뭐다?
곧 1 증가.
1이다. 맞지? 무조건 1 증가야. 맞지?
네.
왜? y는 1에서 y는 2에서 y는 3에서 만나는 거.
네.
그렇기 때문에 변화량은 y 변화량은 항상 1로 일정할 거란 말이야.
네.
근데 기울기는 좀 이렇게 작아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x값은 처음엔 1이었다가 그 다음 2가 됐다가 그 다음 변화량이 3이 됐다가 그 다음 변화량이 4가 됐다가 이렇게 말할 거기 때문입니다. 이해가셨습니까?
네.
그럼 여기가 일단 P2가 됩니다. 한 번만 더 해볼까?
네.
이번엔 그냥 바로 합시다.
네.
얘를 지나고요. P2를 지나면서 맞지?
네.
기울기가 3분의 1이고 다시 y는 3이랑 만나는 거 맞습니까?
네.
그러면 기울기가 좀 더 낮아져야겠죠?
네.
그 다음 x 변화량이 뭐가 되게끔?
3.
이젠 3이 돼야 되겠죠? 기울기가 3분의 1이 돼야 되니까.
네.
그래서 여기가 뭐가 된다?
6.
6이 되겠죠. 이런 상황을 얘기하고 있는 거다. 문제 상황은 좀 이해갔니?
네.
좋아. 그러면 여기에서 각각의 PN이란 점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도 Q라고 하라 했으니까 여긴 Q1, Q2, Q3가 되겠죠.
네. 네.
이렇게 한데 그럼 사각형 이거의 넓이를 말해주어가 되겠네요.
네. 네.
그러면 n의 이 넓이를 n에 대한 식으로 표현해야 되는 거 맞습니까?
네.
좋아. 그럼 바로 일반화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어떤 중간에 봅시다. 여기가 n 빼기 1이가 n이라 합시다. 그럼 여기가 2랑 만나는 게 뭐였어? P2G.
네.
PN이라고 합시다. 됐나?
네.
자, 그 다음 기울기는 뭐가 되겠어? 그 다음 기울기 뭐가 됐어? 이걸 지나면서 그 다음에 기울기 그릴 거잖아.
네. 네.
그 기울기 뭐가 되겠어?
M 플러스 1분의 1.
맞아. 기울기는 n 플러스 1분의 1이잖아. 맞지?
네.
여긴 P2이면서 P2에서 다음 갈 땐 기울기가 3분의 1이 됐잖아.
네.
그럼 여기는 PN이면서 다음 PN 플러스 1로 갈 때는 기울기가 n 플러스 1이 되겠죠.
네.
이해가요?
네.
여기가 일단 n 플러스 1이 되겠다. 됐나요?
네.
그러면 여기가 QN이 될 거고 여기가 QN 플러스 1이 되겠다.
네.
그러면 우린 이 사다리꼴을 얘기하는 거 맞아?
네.
오케이. 좋아. 자, 그럼 기울기를 따져서 우린 변화량을 볼 건데 요거 봐봐. 이 변화량이 뭐가 돼야 돼 이게?
M 플러스 1분의 1. 네.
정확하게 잘 봐. 기울기 생각해서 요거 분의 요거가 요게 돼야 되겠지.
네.
그러면 요거가 1이잖아요.
네.
그럼 여기 뭐가 된다?
N 플러스 1.
1. 헉! 끝났네. 왜 끝났느냐면 나는 이 좌표를 찾아야 될 줄 알았거든.
네.
아, 근데 좌표 안 찾아도 되는데? 왜요? 사다리꼴 넓이 구하는 거 아이가?
네.
그러면 이 길이 필요한 거 아이가?
네.
이 길이 n 아이가?
네.
이 길이 필요하지. 밑변.
네.
요 n 플러스 1 아이가?
네.
헉, 높이 필요했지.
네.
아, 끝났잖아요.
아.
QN의 좌표, QN 플러스 1의 좌표가 필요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AN은 2분의 1 곱하기 윗변 더하기 아랫변.
네.
높이 끝. 이게 AN 되는 거야. 그러면 2분의 1에다가 2n제곱 플러스 3n 플러스 1이 될 것이고 여기다가 시그마를 씌워준다라고 하면은 얘는 2분의 1 시그마 n은 1부터 8까지 2n제곱 플러스 3, 아, 바로 합시다.
네.
3n 플러스 이렇게 되겠지.
네.
자, 그러면 이거 2 곱하기 2밖에 t 나갔고 자연수 거듭제곱 합공식 하나?
네. 네.
뭐야?
6분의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8, 9, 17.
그치. 좋아요. 그 다음 플러스 3 곱하기 2분의 n n 플러스 1.
8, 9,
얘는 1이다. 그치?
8.
그렇지. 아, 안 속아 안 속아. 이해하셨습니까?
네.
좋아. 조심하셔야 돼요.
네.
그럼 이거 이거 4 3 이렇게 되겠네요. 되게 귀찮게 하시죠? 아, 알아서 계산하시면 안 됩니까? 안 되겠죠? 4 이렇게 되겠죠? 그럼 2분의 1 미리 분배하겠습니다.
네. 네.
2분의 1 분배해서 날리면 12 곱하기 17이죠?
네.
2 날리면요 6 곱하기 9죠?
네.
2 날리면 4죠?
네.
그러면 선생님은 2로 묶어내겠습니다.
네.
6 곱하기 그냥 억지 부리는 거야. 됐어요? 그럼 이건 계산하면 102죠.
100, 네.
이거 계산하면 29죠.
네.
계산 131이죠.
네.
계산하기 쉽지?
<laughs> 그냥 객기 부리지 말고 계산하세요. 알겠죠? 이해가셨습니까?
네.